처럼 요 형태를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차 방정식 아직 안 배웠어도 그냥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, 자, 얘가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. 그러면 이 문제의 포인트는 먼저 지금 내가 구하려는 식의 값이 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첫 번째 포인트는 양변을 뭘로 나눠야 돼? X로 나눠야 돼. 그럼 x로 나누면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x분의 일이 얼마가 돼? 영. 결과적으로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삼이라는 값을 알고 있는 거고요. 이제 두 번째, 여기 주어진 식의 값을 두 개로 바꿔주는 거야. 누구와? X 더하기 x분의 일과 x의 제곱, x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준다면 지금 x 플러스 x분의 일은 얘는 알잖아 얘들아. 괜찮지? 그럼 누굴 구해야 돼? 결과적으로. 그렇지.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야. 자, 내가 주어진 건 합이네. X 플러스. 그래서 이쪽 우변에다 x 플러스 x분의 일을 갖다 넣고요. 얘가 제곱이 됐을 때 음, 그렇지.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 되는 거야. 결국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삼의 제곱에서 이를 빼주니까 얼마? 칠이 될 거고요. 이제 네 번째 대입하는 거야. 얘의 값은 삼, 이 제곱의 값은 칠. 그래서 답은 십.